다이아몬드 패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사슬은요, 6의 배수 플러스 2가 되겠습니다. 고리를 먼저 잡아주시고, 자, 첫 사슬 6의 배수로 떠주세요. 들어가면서 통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이런 식으로 쭉 사슬을 뜨셔서 6의 배수로 첫 사슬을 완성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요, 24개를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슬 24개를 다 완성했습니다. 자, 그리고 나면은 사슬 2개를 더 떠주세요. 하나, 둘. 자, 첫 단은 끝에서부터 두 번째 코에서 시작하겠습니다. 줄에 걸려있는 건 코가 아니고요. 자, 여기 하나, 두 번째 코에서 시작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코에 후크를 넣어서 줄을 감아 빼고 줄 감아서 그대로 통과. 자, 짧은뜨기 되겠습니다. 자, 옆에 코에도 후크를 넣어서 줄을 감아 빼고 줄을 감아서 그대로 두 줄 다 통과. 옆에 코에도 후크 넣어서 줄 감아 빼고 줄 감아서 그대로 두 줄 다 통과. 자, 이런 식으로 쭉 짧은뜨기 넣으셔서 가장 끝에 코까지 이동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쭉 끝까지 떠주세요. 2단의 시작은 사슬 3개가 되겠습니다. 쭉 감아서 하나, 둘, 3개. 자, 그리고 턴해주세요. 자, 요 방금 뜬 사슬 3개는요, 그 다음 단의 첫 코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 바로 밑에 자리 뜨지 않고 바로 요 옆 코 자리에서 시작하시면 되겠습니다. 줄을 감아서 자, 바로 옆 코 자리에 후크를 넣어주세요. 줄 감아 빼고 줄 감아서 두 줄 통과, 줄 감아서 나머지 두 줄 통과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또 줄을 감아서 옆에 코에 코 넣어서 줄 감아 빼고 줄 감아서 두 줄 통과, 줄 감아서 나머지 두 줄 통과. 자, 또 줄 감아서 옆에 코에 후크 넣어서 줄 감아 빼고 줄 감아서 두 줄 통과, 줄 감아서 나머지 두 줄 통과. 이렇게 해서 2단은요 전부 다 한길 긴뜨기가 되겠습니다. 자, 쭉 한길 긴뜨기 한 코씩 넣으셔서 가장 끝에 코까지 이동해 주세요. 자, 2단의 마지막 코가 되겠습니다. 한길 긴뜨기 한 개. 자, 이렇게 해서 2단은 전부 한길 긴뜨기 한 개씩 떠줬습니다. 3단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3단의 시작은 사슬 한 개가 되겠습니다. 사슬 한 개 턴해주세요. 자, 요 사슬 한 개는요, 코로 쳐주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자, 지금 뜬 게 요거 사슬 한 개고 바로 요 밑에 자, 여기다가 코바늘을 넣어서 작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사슬을 떠준 바로 밑에 자리죠. 여기다가 짧은뜨기 한 개를 떠주세요.
짧은뜨기 총 3개 이동하겠습니다. 지금 1개 떴기 때문에 자, 옆에 코 자리 2개, 자, 옆에 코 3개. 자, 이렇게 해서 총 3개의 짧은뜨기를 이동을 했고요. 자, 이제부터는 패턴의 모양을 표현해주는 코가 되겠습니다. 코바늘 들어가는 자리부터 정확하게 알려드릴게요. 자, 여기 보시면요. 첫 단, 두 번째 단, 자, 첫 코 자리, 자, 여기가 두 번째 코 자리가 되겠습니다. 두 번째 코, 요 자리로 내려오시면요. 여기 짧은뜨기가 여기 첫 코 있고 여기가 두 번째 코예요. 매듭이 조금 엉성하게 됐는데, 자, 요 두 번째 코, 요 짧은뜨기와 자, 두 번째 단, 2단의 요 끝에 부분, 자, 요 사이에, 그러니까 첫 단에 두 번째 코 짧은뜨기 우측 상단, 자, 요 자리가 되겠습니다. 요 자리로 코바늘이 들어가겠습니다. 1단과 2단 사이, 그리고 왼쪽 공간으로 코바늘이 나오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확히 첫 번째 단의 두 번째 코 우측으로 들어가시면 되는 거예요. 자, 줄을 먼저 두 번 감아주세요. 자, 첫 코, 두 번째 코, 자, 우측 상단, 자, 이 자리가 되겠습니다. 여기로 들어가서 자, 왼쪽 공간으로 이렇게 후크를 찔러주세요. 그리고 줄 감아서 그대로 빼주시면은 코바늘 위에 하나, 둘, 셋, 네 개의 라인이 올라와 있습니다. 줄 감아서 두 줄 먼저 통과, 다시 줄 감아서 두 줄 통과, 자, 다시 줄 감아서 나머지 두 줄 통과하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하고 나면은 이렇게 왼쪽으로 올라가는 라인이 하나가 나왔어요. 자, 이번에는 이쪽으로 내려오는 라인 하나를 더 만들어 줄 거예요. 다시 한번 줄을 두 번 감아 주시고요. 자, 코가 들어가는 부분을 정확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방금 걸어준, 자, 이렇게 선을 걸어준 코가 있죠? 바로 옆에 코. 자, 여기 있어요. 여기부터 카운팅을 하셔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 코. 자, 네 코 건너뛰고 다섯 번째 짧은뜨기 우측 상단으로 들어가서 자, 왼쪽으로 이렇게 나오시면 되는 거예요.
자, 다시 이제 가볼게요. 줄을 두 번 감아서, 자, 지금 라인이 걸려있는 코에서 바로 옆에 코부터 카운팅 하셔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 코. 자, 다섯 번째 매듭에 우측으로 들어가서 상단이죠. 우측으로 들어가서 왼쪽 공간으로 후크를 찔러주세요. 줄을 감아서 그대로 당기시고, 자, 줄이 4줄 남아있죠. 줄 감아서 두 줄 통과, 감아서 두 줄 통과, 나머지 감아서 두 줄 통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요렇게 지금 선이 표현이 됐어요. 자, 그 다음 패턴 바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패턴으로 넘어가시기 전에 짧은뜨기 총 4코 이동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라인을 표현할 때 두 코를 떠준 거예요. 하나, 두 개죠. 그래서 요 뒤를 이렇게 돌려보시면은 여기 사슬 보이죠? 하나, 두 코 건너뜨시고 세 번째 코에서 시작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바로 뒤에 있죠. 두 코 건너뛰고 세 번째 코에 코바늘 넣어서 짧은뜨기 한 개. 자, 총 4코 이동입니다. 옆에 코도 짧은뜨기 둘, 자, 옆에 코 셋, 옆에 코, 자, 넷. 이렇게 짧은뜨기 4코를 이동하셨으면요. 다시 또 패턴 선을 표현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들어가는 자리는요. 바로 지금 여기 마지막 패턴 표현해 줬던 요 선이 걸려있는 요 코의 바로 옆에 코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 옆 코 보이시죠? 옆 코의 오른쪽 상단으로 들어가서 왼쪽 공간으로 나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엔 조금 더 쉬워요. 자, 줄 두 번 감아서 바로 요거 줄 걸려있는 라인 바로 옆에 코. 자, 짧은뜨기 매듭에 우측 상단으로 들어가서 왼쪽으로 공간으로 통과해 주세요. 줄 감아 빼고, 자, 총 4줄을 올라가 있죠. 줄 감아서 2줄 통과, 줄 감아서 2줄 통과, 줄 감아서 나머지 2줄 통과. 자, 이렇게 라인이 하나 더 표현됐어요. 또 라인 한 개 더 이렇게 만들어줘야 되겠죠? 줄 두 번 감아서, 자, 아까랑 똑같아요. 지금 선이 걸려있는 요 코에서 바로 옆에 코부터 자, 여기가 선이 걸려있는 요 코예요. 바로 옆에 코 짧은뜨기 보이시죠? 하나, 둘, 셋, 넷 건너뛰고, 자, 다섯 번째 코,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 코 우측 상단으로 들어가서 좌측 공간으로 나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실 두 번 감아서 라인에서 옆 코부터 하나, 둘, 셋, 네 개 건너뛰고 다섯 번째 코 우측 상단으로 들어가서 좌측으로 코바늘 찔러주시고 줄 감아 빼고, 자, 네 줄 올라와 있죠? 줄 감아서 두 줄 통과, 줄 감아서 두 줄 통과, 줄 감아서 나머지 두 줄 통과. 자, 이렇게 해서 라인을 또 두 개를 이렇게 표현해 줬어요. 자, 두 코죠. 그래서 뒤에를 보시면 하나, 두 코 건너뜨시고 세 번째 코부터 짧은뜨기 또 네 개 이동해 주시면 돼요. 하나, 둘, 셋, 자, 네 개 짧은뜨기 이동을 했습니다. 다시 한번 손 표현을 해주시면 되겠죠. 줄 두 번 감아서 그 전에 걸려있는 요 라인 바로 옆에 코에다가, 자, 여기 바로 옆에 코 있죠? 짧은뜨기 매듭. 자, 요 매듭에 여기 공간 우측 상단으로 들어가서, 자, 왼쪽 공간으로 찔러주세요. 줄 감아 빼고, 자, 하나, 둘, 셋, 네 줄 올라가 있죠? 줄 감아서 두 줄 통과, 줄 감아서 두 줄 통과. 줄이 살짝 걸렸어요. 자, 나머지 줄 감아서 두 줄 통과. 자, 손 하나 표현했으니까 하나 더 표현해야 되겠죠. 줄 두 번 감아서 방금 여기 걸어준 코 옆에 코부터 하나, 둘, 셋, 네 개 건너뛰고 다섯 번째 코, 자, 다섯 번째 코 우측 상단으로 들어가서, 자, 좌측, 그리고 줄 감아 빼고 하나, 둘, 셋, 넷, 줄 감아서 두 줄 통과, 감아서 두 줄 통과, 감아서 나머지 두 줄 통과. 자, 이번엔 또 짧은뜨기 4코 이동하시면 되겠죠. 뒤에 보시면 두 코 건너뛰고, 자, 세 번째 코 자리에다 후크 넣어서 짧은뜨기 하나, 옆에 코 둘, 옆에 코 셋, 옆에 코 넷. 자, 패턴 한 번 더 만들 수 있겠죠. 줄 두 번 감아서, 자, 요 라인이 걸려있는 코 바로 옆에 코. 자, 여기 보이시죠? 우측 상단으로 들어가서 좌측으로 나오고 줄 감아 빼고 하나, 둘, 셋, 넷. 줄 감아서 두 줄 통과, 감아서 두 줄 통과, 감아서 두 줄 통과. 자, 선 표현 하나 더 해줄게요. 지금 하나 했으니까 줄 두 번 감아서, 자, 지금 라인이 걸려있는 코 바로 옆에 코부터 카운팅 하세요. 하나, 둘, 셋, 네 개 건너뛰시고 다섯 번째 코. 자, 이렇게 보시면 마지막 코 바로 옆에 코가 되겠습니다. 자, 요 매듭에 우측 상단으로 들어가서 좌측으로 나와주세요. 줄 감아 빼고 줄 걸어서 두 줄 통과, 걸어서 두 줄 통과, 걸어서 두 줄 통과. 자, 이렇게 해서 마지막 선 표현이 끝났습니다. 3단이 시작할 때 짧은뜨기 3개로 시작했어요. 끝나실 때도 짧은뜨기 3개로 끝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요. 처음에 그 전에서 그 사슬 3개 떠준 부분이 여기 있어요. 자, 여기 한 코가 되고 옆에 두 코, 옆에 세 번째 코. 그래서 여기부터 짧은뜨기 하나, 옆에 코 둘. 자, 마지막 사슬 3개. 자, 세 번째 사슬 위에다가 후크 넣으셔서 짧은뜨기 마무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3단이 전부 완성이 됐습니다. 다음 단 4단은 2단하고 똑같습니다. 기둥사슬 3개 떠주시고 하나, 둘, 셋 턴해주시고, 자, 요 기둥사슬 첫 코로 쳐주도록 하겠습니다. 요 자리 뜨지 않습니다. 바로 옆에 코 줄 걸어서 한길 긴뜨기 1개. 자, 옆에 코도 한길 긴뜨기 1개. 자, 이렇게 하셔서 가장 끝에 코까지 전부 다 한길 긴뜨기 1개씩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쭉 한 개 긴뜨기 오셔서 마지막, 자, 댕기머리 사슬 정확하게 보이는 자리까지만 넣어주세요. 한 개 긴뜨기 하나. 자, 이 자리 넣지 않습니다. 자, 5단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슬 한 개 턴해주세요. 자, 사슬 만든 자리 바로 밑에 자리에다가 짧은뜨기 한 개. 자, 짧은뜨기 한 개를 하시고 나면은 바로 선을 표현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더 쉬워요. 자, 여기 그 전에 만들었던 요 라인 밑으로 그냥 이렇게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줄 두 번 감아서, 자, 요 라인 밑으로 후크 넣어서 줄 감아 빼고 줄 감아서 두 줄 통과, 감아서 두 줄 통과, 감아서 나머지 두 줄 통과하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짧은뜨기 4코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지금 선을 하나 표현했어요. 여기 한 코 건너뛰시고, 자, 두 번째 자리부터 짧은뜨기 총 4코 이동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자, 이렇게 총 4코를 이동했습니다. 자, 그리고 나면요, 다시 한번 선 표현을 해주도록 할게요. 한 번, 두 번 감아서, 자, 이 부분, 여기 라인 바로 밑으로 들어가셔서 줄 감아 빼고 줄 걸어서 두 줄 통과, 걸어서 두 줄 통과, 걸어서 두 줄 통과. 자, 그리고 바로 옆에 라인 또 하나 만들어 줄게요. 줄 두 번 감아서 옆에 라인 밑으로 묶어 넣어서 줄 감아 빼고 감아서 두 줄 통과, 감아서 두 줄 통과, 감아서 두 줄 통과. 자, 드디어 모양이 나왔네요. 자, 그리고 나서 또 4코 이동하시면 되겠습니다. 두 개 건너뛰고 짧은뜨기 하나, 둘, 셋, 자, 네 코 이동하시고 다시 선 표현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줄 두 번 감아서 밑에 부분 여기로 들어가서 줄 감아 빼고 줄 감아서 두 줄 통과, 감아서 두 줄 통과, 감아서 두 줄 통과. 자, 한 번 더 해줄게요. 줄 두 번 감아서 자, 옆에 이렇게 밑으로 들어가서 줄 감아 빼고 감아서 두 줄 통과, 감아서 두 줄 통과, 감아서 마지막 두 줄 통과. 자, 또 네 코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하나, 둘, 셋, 자, 넷. 자, 그 다음에 패턴 표현 되겠죠? 줄 두 번 감아서 줄 감아 빼고 줄 감아서 두 줄, 감아서 두 줄, 감아서 나머지 두 줄 통과. 자, 다시 하나 더 줄 감아서 자, 이 라인으로 들어가서 줄 감아 빼고 감아서 두 줄 통과, 감아서 두 줄 통과, 감아서 두 줄 통과. 자, 이렇게 패턴이 나왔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패턴. 자, 이 마지막 패턴은요, 보시면은 하나, 둘, 셋, 넷. 자, 끝에 코에서 요 첫, 자, 여기가 끝에 코 자리죠. 자, 여기, 자, 요 부분하고 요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네 코 먼저 이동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바로 요 뒤에, 자, 두 개, 사슬 두 개 건너뛰고 세 번째 자리 짧은뜨기 하나, 옆에 코 둘, 셋, 자, 넷. 네 코 하시고 나서 줄 두 번 감아서 자, 마지막 라인에다가 넣어서 줄 감아 빼고 걸어서 두 줄 통과, 걸어서 두 줄 통과, 걸어서 나머지 두 줄 통과. 자, 그럼 여기가 이렇게 요 라인이 되는 거죠? 요 코가 되죠? 자, 마지막 코 사슬 3개짜리, 하나, 둘, 3개짜리 맨 위에다가 코바늘 넣어서 짧은뜨기 1개, 요렇게 끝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시작할 때 짧은 코, 짧은뜨기 하나, 끝날 때도 짧은뜨기 하나, 요렇게 끝난 거예요. 자, 이제 요거를요, 2단부터 5단까지 전부 계속 반복만 해주시면 돼요. 자, 그 다음은 그냥 한길긴뜨기 쭉 떠주죠. 그리고 나서 패턴 요거 떠주고, 다시 한번 한길긴뜨기 쫙 떠주고, 요거 방금 했던 패턴 한번 떠주고, 이런 식으로 반복을 하시면은 이제 나중에 쫙 요 모양이 다 나오게 돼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여러분들이 요걸로 응용을 해서 가방도 뜰 수 있고, 뭐 여러 가지 케이스 같은 것도 뜰 수 있고 유용하게 사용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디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Happy crochet. 바이바이.